와, 이거 보세요. 명품 비올라입니다. 일본 명품 비올라들인데요. 어, 세미 겹과 만첩 프릴 겹 이렇게 해서 어, 두 가지 상품으로 구분을 하는데, 세미겹, 그 다음에 만첩 프릴 겹들 이렇게 해서 어, 종류별로 선별을 잘해서 명품 위주로 어, 해서 제가 어, 선별을 잘해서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숫자가 종류가 엄청 많아요. 이거 다 할 수는 없고 어, 선호도 있는 상품으로 제가 선별을 해서 세미 겹과 그 다음에 프릴 겹 이렇게 해서 두 가지로 구분을 해서 번호로 해서 어, 선별을 해서 꽃사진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품들은 어, 씨를 수입을 해서 이렇게 거의 두세 달 키워서 이렇게 나온 것이에요. 앞으로 계속 이제 좋아져서 포기들이 두 배, 세 배 좋아지면서 앞으로 반년 동안 꽃을 피고 지고 계속 볼 수 있는 그런 상품입니다. 어, 가격은 세미겹, 투겹 이것은 어, 이런 식으로 세미겹 이런 것들은 만 원에 드리고요. 그 다음에 만첩, 프릴, 겹 이런 것들은 어, 만 이천 원씩, 만 이천 원씩 해서 어, 이렇게 어, 정해진 가격으로 어, 구분해서 어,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어, 일단 분갈이는 어, 처음토에 어, 지렁이 배양토 분갈이액 좀 있죠? 요런 거 한 삼십 퍼센트 정도만 섞어서 어, 조금 넉넉한 분에 해주세요. 그러면 앞으로 어, 몇 개월 동안 계속 성장을 하면서 엄청 좋아지면서 포기, 포기가 좋아질 거예요. 그러면서 많은 꽃도 피고 지고 계속 피고 지고 하니까 어, 계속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혹시 이제 새순을 잘라서 삽목도 가능하니까 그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차후에 씨가 발화가 되니까 씨를 뭐 맺히면 버리지 마시고 따서 버리지 말고, 어, 씨가 있게 되면 따서 또 파종도 하면은 다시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씨는 꼭 채취를 하셔가지고 어, 이렇게 뿌려 보시는 걸로 하고요. 꽃들은 종류가 엄청 많아요. 제가 무조건 선별을 하는 걸로 할게요. 선별을, 선별을 해서 어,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꽃과 함께 어, 남바 번호를 어, 매겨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번호를 해서 꽃 사진 첨부해서 번호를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영상에, 토요일 영상에 꼭 참고해 주시고, 이렇게 많은 그 비올라, 명품 비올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